안녕하세요. 8월 1일. 이게 정말 운명의 날이라고 부를 만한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들은요. 바로 미국의 그 상호 관세 정책, 그리고 여러 나라와의 숨가쁜 협상 현황, 특히 우리나라, 한국의 상황에 초점을 맞춘 소식들입니다. 이 복잡하게 얽힌 상황 속에서 저희가 핵심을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난 4월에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했던 상호 관세 조치요. 이게 이제 8월 1일 유예 시한 만료를 앞두고 뭐랄까 그야말로 세계 무역 질서를 휘둘고 있습니다.
정말 큰 파장이 예상되는데요.
네. 이게 단순히 관세를 주고받는 그런 문제를 넘어서요. 각국의 산업, 경제, 나아가서는 이걸 듣고 계신 당신의 관심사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사안이거든요. 오늘 자료들을 통해서 이 복잡한 방정식의 변수들, 이걸 하나씩 좀 풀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선 그 상호 관세라는 개념부터 좀 확실히 짚고 가야 할 것 같은데요.
아, 네. 상호 관세요? 아주 간단히 말하면 상대국이 미국 상품에 매기는 관세율만큼 미국도 그 나라 상품에다가 똑같이 관세를 부과하겠다. 뭐 이런 겁니다.
아, 받은 만큼 돌려주겠다.
그렇죠. 트럼프 행정부는 이걸 위해서 그 국제 긴급 경제권한법 IEEPA라는 카드를 꺼내들었는데요. 이걸 근거로 해서 거의 모든 교역국에 기본 10% 관세를 예고하고 또 미국과의 무역 적자 규모 같은 걸 따져서요. 국가별로 더 높은 관세를 차등 적용하겠다. 이렇게 밝힌 거죠.
와, 거의 모든 교역국이에요. 정말 광범위한 조치네요. 근데 그 시한이 당초 7월 9일이었는데 8월 1일로 연장됐잖아요.
네, 맞아요. 한번 연장이 되면서 그나마 시간을 좀 벌긴 했는데 이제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는 G7 정상회의에서 합의를 보고 이미 6월 말에 발효가 됐고요. 일본하고는 15% 관세율에 합의하면서 자동차랑 쌀 시장을 개방하기로 했다 이런 발표가 나왔습니다.
아, 일본은 자동차랑 쌀이군요.
네. 다만 일본 내에서 특히 농업계 반발 가능성 같은 건 좀 지켜봐야 할 부분이고요. 좀 흥미로운 건 중국인데요. 희토류 관련 내용을 포함해서 잠정 합의가 발표되긴 했는데 세부 사항이나 이게 진짜 이행될지는 글쎄요, 좀 안개 속입니다.
아, 중국의 합의가 불확실하다는 점. 이게 다른 나라 협상에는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뭔가 눈치 게임이 더 치열해질 것 같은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중국 변수가 커지면서 각국의 셈법이 더 복잡해졌죠. 한편으론 캐나다, 여기는 35% 위협을 받고 있는데 농업이나 펜타닐 문제가 걸려 있고요. 또 멕시코는 30% 위협. EU는 농업이랑 자동차 문제로 이견이 있지만 협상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도 많네요.
네, 인도는 이견이 좀 커서 타결 전망이 밝지 않다는 분석이고요. 그 외에도 필리핀, 태국, 말레이시아 같은 아세안 국가들, 그리고 대만, 스위스, 뭐 여러 나라가 비슷한 압박 속에서 협상 테이블에 앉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브라질은 무려 50% 관세 위협을 받고 있는데 아직 공식 협상조차 시작되지 않았다고 하고요.
50%. 와. 그럼 우리나라 상황은 어떻습니까? 가장 궁금한 부분인데요.
네, 한국의 경우 25% 관세 부과 가능성 앞에서 그야말로 운명의 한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25%면 정말 큰데요.
네, 그렇죠. 자료에 따르면 바로 이번 주에 위성락 안보실장, 구윤철 기재부 장관, 여한구 통상교섭본부장 같은 고위급 인사들이 워싱턴에서 막판 조율에 나선다고 합니다. 미국 측은 역시 농축산물 추가 개방, 그리고 요즘 많이 나오는 디지털 무역 장벽 완화, 이런 걸 요구하는 걸로 알려졌고요.
우리는 뭘 얻어내야 할까요?
우리는 아무래도 자동차, 철강 같은 주력 산업 분야에서 최대한 양보를 얻어내려고 하겠죠. 이번 협상 결과가 이재명 정부의 초기 외교 성적표이자 또 앞으로 한미 통상 관계를 가늠할 아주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겁니다.
아, 그런데 이 협상 자체도 문제지만 다른 변수들도 만만치 않다고 하셨잖아요. 그 상호 관세의 법적 근거, IEEPA 사용에 대해서 최근 미국 법원에서 좀 제동을 걸었다는 소식도 있던데요.
아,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리고 기존의 다른 관세들, 예를 들어 철강에 부과된 2, 3, 2조 관세 같은 거랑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좀 복잡한데요.
네, 맞아요. 말씀하신 대로 최근 연법원에서 대통령의 IEEPA 권한 남용 소지가 있다, 이런 판결이 나왔어요. 근데 행정부가 바로 항소하면서 법정 다툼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그럼 당장 관세가 멈추는 건 아니겠네요.
그렇죠. 최종 판결까지는 시간이 걸릴 테니까요. 하지만 정책 자체의 어떤 불안정성을 키우는 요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이미 시행 중인 철강 알루미늄에 대한 무역 확장법 232조 관세. 이게 국가안보를 이유로 수입품의 관세 매기는 조항이잖아요.
네, 맞아요.
이것과의 관계도 문제입니다. 이게 뭐 이중으로 부과될 건지 아니면 조정될 건지 이런 게 불분명해서 기업들 입장에서는 불확실성이 더 커지는 상황인 거죠.
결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가장 중요할 텐데요. 어떤 전망들을 내놓고 있습니까?
이 상호 관세는 단순히 양국 간의 무역 수치 게임을 넘어서는 것 같습니다. 이게 현실화되면 중국 GDP 성장률이 한 1, 2%포인트 정도 하락할 수 있다, 이런 분석이 있고요. 동시에 미국에게도 연간 수천억 달러 손실과 물가 상승이라는 국내 정치적 부담을 안길 수 있다고 봅니다.
양쪽 다 손해라는 거네요.
네, 뭐랄까 양국 모두에게 상당한 자해 요소가 있는 셈이죠. 한국 경제 역시 G2 리스크에 직접 노출될 우려가 크고요.
아, 걱정되네요.
다만 조선이나 방산 같은 일부 산업에서는요, 중국 제품과의 경쟁에서 예상치 못한 반사 이익, 그러니까 소위 풍선 효과라고 하죠. 그런 걸 얻을 수도 있다는 시각도 일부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 기업들의 해외 투자 전략도 바뀌고 있는데요. 대미 투자를 늘리고 중국 투자는 좀 재조정하는 그런 움직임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들어보니 정말 8월 1일이 세계 무역의 아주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정리를 좀 해보자면 시한을 코앞에 두고 미국과의 상호관세 협상이 막바지 혼전을 벌이고 있다. 일본, 영국 등 일부 합의 사례도 나왔지만 한국을 포함한 대다수 국가는 여전히 살얼음판 위를 걷고 있는 상황이고요. 게다가 법적 불확실성까지 더해져서 결과를 예측하기가 참 어렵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이 자료들을 통해서 우리는 각국의 정말 치열한 수싸움, 그리고 급변하는 글로벌 통상 환경의 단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걸 듣고 계신 당신에게 남는 질문은 무엇일까요? 혹시 이런 질문은 어떨까 싶은데요. 단기적인 관세 문제를 넘어서 이러한 양자 간의 무역 합의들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글로벌 공급망 자체를 어떻게 재편하게 될까? 이게 단순히 생산 기지를 옮기는 차원을 넘어서 기술 표준이나 뭐 데이터 이동 같은 더 근본적인 규칙까지 바꾸게 될 가능성은 없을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